제가 예전에 보았던 뉴스 중에 가슴 아프게 했던 안타까운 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을왕리에서 있었던 사고로 인해서 치킨집 사장이면서 그날 직접 치킨 배달을 하던 50대 가장이 숨진 사건이었습니다. 이 치킨을 배달하던 남성분은 저녁도 먹지 못한 채 직접 배달을 열심히 하던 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던 분이 그만 교통사고를 당해서 숨지게 되셨던 겁니다. 근데 그 교통사고는 음주운전으로 인해 벌어진 사고였고, 음주운전 가해자는 면허 취소 수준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넘어선 그렇게 술에 취한 상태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술을 취한 상태로 음주운전을 하다가 차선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역주행을 해서 운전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반대편에서 오던 이 치킨집 사장님을 사고로 그렇게 죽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것은 그렇게 사고가 난 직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술을 먹고 운전한 것도 충분히 사람들이 분노할 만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운전자는 사고 직후에 119를 불러서 이 사람을 보살핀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변호사와 가장 먼저 통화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사고를 내서 친 그 사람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를 낸 자신의 앞날을 걱정했던 참으로 이기적인 사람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자신만을 생각하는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도 분명하게 볼 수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스스로를 분별하지 못하게 하여서 사고를 일으키는 이 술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한번 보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이 스스로 이성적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를 사로잡아 버리게 되면 바르게 가도록 정해진 그 차선을 이탈해서 역주행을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남을 불행하게 만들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 일상의 삶에 있어서도 이 분별력이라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심지어 물건을 살 때에도 굉장히 꼼꼼하게 고르고 골라서 내게 좋은 것들을 그렇게 분별합니다. 후기들을 비교해 보면서 온라인으로 어느 것이 더 좋은 것인가를 살펴보기도 하고, 그렇게 또 배달을 할 때도 심지어는 그렇게 후기들을 살펴서 더 사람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것, 그것을 그렇게 분별해서 찾아가기도 합니다.
제가 아내와 마트를 가서 물건을 사게 되면 꼭 한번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채소나 과일을 사러 함께 가게 되면 아내는 이제 이리저리 그 물건들을 돌아보고 또 돌려보고 하면서 더 좋고 괜찮은 것을 계속해서 찾으려 합니다. 근데 제가 보면 다 거기서 거기처럼 보입니다. 다 똑같고 똑같이 싱싱해 보이고 똑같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야채를 집어서 한 번씩 가져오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집에서 다 뜯어보고 살펴보면 꼭 이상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안이 골아 있다거나 뒷모습이 좋지 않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드러나 보이는 것이 싱싱해 보였지만 속을 제대로 살피지 못하면, 분별하지 못하면 그렇게 속까지는 제대로 해놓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분별함으로 살지 못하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좋고 선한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뜯어보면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여 그것이 골아있고 헛된 것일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옳은 길로 갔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다른 것에 취해서 역주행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별력을 가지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며 특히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아닌 헛된 것을, 잘못된 것을 쫓아가다가 결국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온전히 살아가야 하는데, 오늘은 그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들에 대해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것들이 반드시 좋고 선하며 평안을 주는 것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를 미혹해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쉽게 알아채지 못하도록 그렇게 진실된 모습을 감추고 다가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들으셨다시피 이단들이 바로 이렇게 접근합니다. 처음에는 본래의 모습을 감추면서 친근함으로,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모습으로, 내 옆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접근합니다. 그러나 그 친절은 결국 잘못되고 헛된 것에 넘어가게 만들어버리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것들입니다. 그들은 거짓 모습으로 위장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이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결말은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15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미혹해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우리가 쉽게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모습으로 찾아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원래의 본 모습은 굶주린 이리와 같지만 노략질하는 이들이지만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순진한 모습으로, 누구나 속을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친근하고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것은 이렇게 가면을 쓰고 오기 마련입니다. 누가 봐도 위협적이거나 경계할 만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달콤함과 평안함으로, 그리고 절실함 속에 필요함을 가장하여 우리를 유혹하곤 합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13절 14절의 말씀에서 큰 문과 좁은 문으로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기 좁은 문과 넓은 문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쉽고 편안하고 좋은 그 넓은 문을 선호합니다. 그렇게 달콤하고 편안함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있다면 사람들은 너무나 쉽고 안일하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겉모습에 넘어가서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문을 실제로 들어가 보면 겉으로 비춰지고 보았던 곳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게 좋아 보이고 그렇게 편안해 보이는 그 넓은 문으로 들어갔더니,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가기 원하는 그 문으로 들어갔더니 그 문은 편안한 곳이 아니라 오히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이 아니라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사람들이 겉모습을 보고 가기 싫어하는 좁은 문의 안에는 무엇이 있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까? 바로 참된 생명이었습니다. 좁고 험해 보이고 불편해 보이는 그 문의 안이, 불편할 것 같고 내게 만족을 주지 못할 것 같은 그 문의 안이 오히려 생명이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구약 창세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그 사건에서도 이 모습을 우리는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와에게 어느 날 뱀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달콤한 소리로 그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앞에서 그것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지 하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먹으면 하나님께서는 죽을 것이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버리고 듣기 좋은 것으로 포장해서 유혹을 했습니다. 그 열매를 먹어도 죽지 않을 것이고 그것을 먹으면 오히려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달콤함으로 그를 유혹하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던 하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안에 감추어져 있던 속내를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3장 6절 말씀에 그 모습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분별하지 못하니 하나님이 금지하셨던 그 열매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게 그렇게 보였습니다. 먹으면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열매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먹어버리게 됩니다. 분별하지 못함이 범죄함으로 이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달콤함과 그럴듯한 소리가 분별하지 못하게 하였고 그 결과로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런 분별하지 못하여 생기게 되는 유혹의 결과는 오롯이 우리가 모두가 책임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분별하지 못하여 넘어진 유혹 앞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왔고 그 결과로 죽음이라고 하는 단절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들에 대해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지 보기에 좋아 보이는 넓은 문으로 찾아와서 유혹하는 것들을, 그리고 양의 탈을 쓰고 찾아오는 굶주린 이리들의 속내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는 결말은 너무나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양의 탈을 쓰고 찾아오는 늑대를 분별하여서 속아 넘어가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눈앞에 있는 그 큰 문에 속지 않으며 오직 복음의 길로 끝까지 완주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제 우리 스스로의 모습에 대해 분별하여 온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만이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오는 것처럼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양의 탈을 쓴 이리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의 그 죄는 덮어졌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의 음성만을 듣고 따르는 온전한 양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가 양이 되어 예수님의 음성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따르는 것과 같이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곤 합니다. 목자의 음성이 들릴 때에는 그 양의 탈을 썼다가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는 그 탈을 벗어버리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아가곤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친구 목사님에게 들었던 그 교회의 한 장로님의 간증의 이야기입니다. 이 장로님께서는 교회에서도 굉장히 믿음이 좋고 신실하시고 거룩한 모습으로 주일을 꼭 지키고 예배드리는 그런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차를 타고 운전을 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차를 타고 운전을 하는 그 차 안에는 찬송가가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었고 차의 그 백미러에는 십자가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좌석에는 늘 가까이 하던 성경책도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전을 해서 가고 있던 어느 날 신호를 기다리고 정차해 있는데 멈춰 있던 그 장로님의 차를 갑자기 뒤에서 누가 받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백미러로 슬쩍 보니 조금 젊은 여성 운전자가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분의 행동이 이러했습니다. 차에서 울려 퍼지던 찬송가를 끄고 그 달려있던 십자가를 내려놓고 성경책을 그 서랍 안에 집어넣고 난 뒤에 뒷목을 붙잡으며 아이고 아이고를 외치며 그 차 운전자에게 다가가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가까이 가서 그 차의 유리문을 두드리면서 지금 사고가 났는데 왜 나오지 않느냐고 그렇게 화를 내며 그 사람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근데 그때에 그 차의 창문이 열리면서 그 젊은 여성이 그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장로님, 죄송해요. 알고 보니 그 여인은 자신이 다니고 있던 그 교회에 얼마 전에 등록하셨던 분이고 함께 사진도 찍으셨던 분이었고 그래서 장로님을 알고 계시는 그런 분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로님은 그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자신이 지금까지 믿음대로 열심히 사는 줄 알았는데 정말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니 그렇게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반성하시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양이 아니라 교회에서만 양의 탈을 썼던 것이 아닌지를 그렇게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탈을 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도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앞에 찾아오는 양의 탈을 쓴 이리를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이 있음을 오늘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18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열매로 그 본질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열매라는 것은 뿌리와 가지에서 그 영향을 받아서 자라는 겁니다. 그 품종에 따라서 각기 다른 나무, 다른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과나무에서는 사과가 나는 것이고 포도나무에서는 포도가 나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를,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것과 마찬가지로 사람의 본 모습은 그가 맺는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화려하게 보이는 겉모양의 풍성한 나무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풍성한 나뭇잎들에 가려져서 잘 발견되지 않더라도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나무가 품고 있는 그 열매, 그 삶의 모습들, 실제로 행함으로 드러나는 그 열매들, 즉 그 결과를 보면 그가 과연 양인지 양의 탈을 쓴 이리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어지는 21절 말씀에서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하고 부르기만 하는 겉모양이 아니라 그렇게 보기에 좋아 보이고 누구나 혹할 만한 큰 소리를 지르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행하는 열매를 맺는 그 모습, 그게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참 믿음의 모습, 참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22절에서 23절 말씀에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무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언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기적을 행하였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며 예수님께서도 그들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진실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 열매가 없이 단지 예수님의 이름만을 빌려 기이한 일을 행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열매는 삶입니다. 믿음은 삶에서 드러납니다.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풍성하고 요란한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본 모습은 매일의 삶이 쌓여서 드러나는 그 열매로 판단되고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를 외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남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겉모양만 화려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의 그 뜻대로 행하는 우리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하고 믿고 아는 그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 열매로 드러나는 믿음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오늘 예수님께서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거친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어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그렇게 진실함으로 사는 사람은 그 어떤 풍파가 몰려와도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결코 무너지지 않으며 굳건히 서 있는 반석 위에 세운 그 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는 먼저 양의 탈을 쓰지 않고 온전한 양으로서 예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따르는 그 양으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 반석 위에 이렇게 집을 든든히 세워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반석 위에 우리 삶의 기초가 놓여질 때에 우리는 우리에게 불현듯 찾아오는 양의 탈을 쓴 이리로부터 무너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그런 온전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온전한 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그렇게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크신 사랑을 입고 은혜 가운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함으로 인하여 양이 아닌, 온전한 양이 아닌 양의 탈을 쓰는 듯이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삶에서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도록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미혹해하고 넘어뜨리려 하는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세상의 풍파에 넘어가지 않고 굳건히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